안경왕 이도민. 안녕하세요. 안경왕 이도민입니다. 오늘은 하금테란 안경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 합니다. 하금테란 영어로 Browline Glasses이며 brow는 눈썹을 뜻하기 때문에 눈썹 라인을 그린 듯한 안경이라는 뜻입니다. 한국에서 사용하는 하금테의 뜻은 밑이 금속으로 되어 있는 테라는 뜻입니다. 하금테는 1947년 미국 슈론사의 부사장인 잭 러쉬바흐가 처음 개발해 론서라는 모델로 세상에 처음 등장하게 되었으며 1960년대부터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KFC의 창립자 치킨 할아버지인 콜로넬 샌더스와 미국의 대통령 린던 B. 존슨, 해방운동가 말콤 X 등이 하금테를 사용한 대표적인 인물이며 제임스 딘 또한 하금테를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이후 인기가 시들해지던 하금테의 인기를 다시금 끌어올린 디자인이 있었는데 미국의 안경 하면 빠지지 않는 레이밴 클럽마스터 모델이었습니다. 1980년대부터 90년대 이후까지 레이밴 클럽마스터는 폭발적인 판매량을 기록하며 가장 유명한 하금테가 되었고 현재까지도 그 유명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하금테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하나는 black gold, black silver 조합의 클래식한 남성들이 사용하는 안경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것, 둘째, 하금테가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하금테를 사용한 연예인들은 대부분 클래식 수트와 말끔하게 정돈된 머리를 가진 남성분들입니다. 특히나 예전에 출시되었던 하금테의 색들이 대부분 진한 색들이기 때문에 더 강한 인상을 주죠. 하지만 요즘 출시된 하금테의 칼라들은 카키나 크리스탈 등을 믹스시킴으로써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틴트 렌즈나 선글라스로 사용하기에도 용이하죠. 하금테는 사람의 인상에 따라 많은 것이 바뀌는 테입니다. 예전 하금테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사진은 대부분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눈썹이 짙은 서양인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죠. Browline이라는 명칭처럼 거의 눈썹에 붙이는 느낌의 안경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양인은 눈썹이 옅은 사람, 인상이 약한 사람이 많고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먼 사람들이 많아 하금테의 포인트를 사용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하금테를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눈썹이 옅은 사람은 동양인들 중 하금테가 잘 어울릴 수 있는 부류에 속합니다. 하금테의 뿔테 부분이 눈썹의 역할을 대신 해줄 수 있기 때문이죠. 내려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붙여 쓴다라는 느낌으로 피팅을 하면 더 잘 어울릴 수 있을 것입니다. 눈썹이 짙으면서 인상이 약한 사람들은 하금테가 잘 어울리기 힘든 부류에 속합니다. 안 그래도 눈썹이 짙은데 하나가 더 있는 느낌이 들어 눈썹이 두 개 달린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죠. 이런 경우는 안경을 조금 내려 써서 눈썹과의 거리를 벌리는 것이 좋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눈썹과 안경을 완전히 분리시키고 또 안경은 안경대로 눈썹은 눈썹대로 보이게 해서 눈과 코 부분에 안경이 있다라는 것을 인지시키는 것이 좋은 피팅을 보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상 안경왕 이도민이 설명하는 하금테에 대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